예, 갑작스럽, 내가 갑작스럽게 끊겨가지고 다 또 찍어, 이거 이어서 찍어요. 이렇게 잡다한 것들. 아, 진짜 끊겼어요. 죄송해요. 일부 보신 분들은 정말 짜증이 나시겠지만 어쩔 수가 없어요. 일단은 짤주머니. 죄송해요. 지금 동생들이 어, 울고 있어요. 지금 넘어져가지고 <laughs> 울었어요. 섞을것으로 이용한 거. 이거 지퍼백 크기 때문에 스푼은 죄송하지만 한 개밖에 못 넣어드렸고요. 아, 갑작스럽게 아, 지금 제 지금 동생이 넘어졌거든요. 넘어져서 지금 울고불고 난리 났어요. 하지만 전 나가지 않아요. 엄마가 있기 때문에. <laughs> 섞을판으로 이용한 것들. 근데 제가 원래 동생은 없고요. 아는 동생이요. 맨날 제 집에 터, 쳐들어와요. 그다음에 컵케이크 판이랑 각종 복제품들 있고요. 우유마루 복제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건 진짜 넣을까 말까 해서 넣은 그릇이에요. 우레탄 복제인데 되게 잘 나와가지고 그냥 넣었어요. 잘 나와가지고 <laughs> 넣을까 말까 고민한 거고요. 그다음에 밴드. 밴드 잠깐만요. 밴드 세 개 넣었습니다. 이렇게 소소한 거 끝났고요. 네, 양식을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잠시만 정리 좀 하고. 네, 이렇게 양식이고요. 이렇게 양식. 네, 일단 구독을 해주셔야 돼요. 제가 이거 구독자 늘리기 위해서 하는 거라. 이렇게 구독, 그 다음에 그 당첨 안 됐다고 구독 풀지 말기, 그 다음에 악플 노, 선플 달, 선플 하나씩만 달아주시고요. 오 번 나이 알려주세요. 근데 실친이면 오, 나이 알려주는 건 빼고 일에서 사 번만 해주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양식이 너무 많은 거. 근데 제가 어, 좋아요는 뺐어요. 좋아하는 그렇게 바라지 않을 테니 제발 구독을. 와, 덜덜덜. 어쨌든 이렇게 양식 있고요. 마지막으로 정리할게요. 일. 구독, 이. 구독 풀지 말기, 삼. 악플노, 사. 선플 달기, 오. 나이 알려주세요. 실친이면 오 번 빼고 일에서 사 번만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마지막 물품 맘맘맘맘맘맘맘 이렇게 세트들 모음, 이 세트들 모음이랑 디아이와이 모음 소개는 일 부에서 마쳤고요. 세트들 모음 이것으로 마감할 거고요. 디아이와이 모음 이것도 얘랑 똑같은 방식으로 이것으로 마감할 겁니다. 그럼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안녕.